에젤님이 아, 질문을 주셨는데 초 사 학년, 초등학교 사 학년 딸아이에게 비타민C를 먹이고 싶거든요. 저는 키는 백오십 센티미터, 몸무게는 사십일 킬로그램인데 하루 비타민을 얼마나 먹일 수 있을까요? 알약도 가루도 다 잘, 잘 먹긴 할 것 같습니다. 어른이 먹는 비타민 천 밀리그램, 비타민C 천 밀리그램 하나를 가끔 주기도 하거든요. 피부 건조증이 있어서 비타민C를 꾸준히 먹여보고 싶습니다. 알려주세요. 지금 뭐 잘 하시고 계신데요. 초등학교 사 학년에 키가 백오십 센티미터 사십일 킬로그램이면 뭐 사실은, 어, 어른처럼 뭐 두 알씩 먹여도 돼요. 근데 애가 그거를 지 스스로, 어, 두 알씩 그렇게 먹는 거는 그렇게 쉬워 보이지 않으니까 일단, 어, 천 밀리그램짜리 한 알씩, 아, 그 초등학교 육 학년 때까지 그렇게 습관을 좀 들이게 하시고, 중학교서부터는 어른처럼 먹여도 아무 문제 없고요. 그렇게 먹이셔야 돼요. 아, 비타민C를 잘 들게 하는 습관을 좀 들여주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.